안녕하세요. 굿모닝 뉴송의 한재욱입니다. 미국의 32대 프랭클린 루즈벨트 대통령이 취임 연설에서 이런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우리가 두려워해야만 하는 유일한 것은 두려움 그 자체이다. 그가 대통령으로 재임했던 시절 미국에서는 역사상 너무나도 힘든 시절이었던 대공황의 문제를 해결해야만 했습니다. 또한 2차 세계대전을 치루어야 하는 막중한 책임이 또한 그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렇지만 두려운 현실 앞에 주저하지 않고 용기 있게 대공황을 극복하고 2차 세계대전에서 승리를 얻게 되었습니다. 성도님의 삶 가운데 여러 가지 일들로 혹시나 낙심과 걱정 그리고 두려움을 경험해 본 적이 있으신지요? 오늘 함께 읽을 본문 말씀에서 두려운 상황 가운데 놓여져 있는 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본문 말씀은 열왕기하 1장 15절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고 함께 내려가라 하신지라. 엘리야가 곧 일어나 그와 함께 내려와 왕에게 이르러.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아하시야가 다쳐 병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우상이었던 바알 세붑을 의지해서 병이 낫기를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엘리야를 통해 아하시야가 반드시 죽을 것이라는 말씀을 전하게 하십니다. 이로 인해 아하시야는 50부장과 군사 50명을 보내 엘리야를 데려오도록 명령합니다. 하지만 엘리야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그들이 하늘의 불로 인해 죽을 것이라고 말하였고 실제로 그들은 죽게 되었습니다. 또 아하시야는 두 번째 50부장과 또 다른 군사 50명을 같은 방법으로 보내게 됩니다. 하지만 이들도 또한 불로 인해 죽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50부장은 두려워하는 마음을 갖고 자신과 군사들의 생명을 귀하게 여겨달라고 엘리야에게 부탁을 합니다. 세 번째 50부장의 모습을 보고 엘리야 가운데 두려운 마음이 좀 가라앉으면 좋겠지만 여전히 아하시야에게 가는 발걸음이 무겁고 두려운 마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엘리야가 두려워하지 않고 왕에게 가도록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원포인트 말씀은 이것입니다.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로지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자입니다. 아하시야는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우상을 더 의지하였습니다. 군사를 가진 아하시야가 엘리야를 데려오도록 할 때 엘리야 마음 가운데 두려움과 걱정이 왜 없었겠습니까? 하지만 여호와 하나님은 누가 참 하나님이신지 특별한 사건을 통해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함으로 담대하게 세상 가운데 나가도록 이끄십니다. 저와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분명 일하고 계십니다. 세상에서 만나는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 가운데 때로는 뜻대로 일이 풀리지 않고 걱정과 염려가 찾아오고 또한 초조함과 두려움이 찾아올 때 이 세상의 진정한 통치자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만 온전히 의지하는 믿음과 신앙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저희들 앞에 펼쳐져 있는 재정적인 위기나 또 인간 관계의 문제나 가족들 관계에 있는 어려움 등 여러 가지 상황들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피할 길을 주시고 최선의 방법으로 이끄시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시는 저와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뜻하지 않게 찾아오는 여러 가지 문제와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만 전적으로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도록 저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세상의 방법을 선택하지 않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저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